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조조쌤입니다. 오늘은 이제 학생들이 좀 어려워하는 거속시 문제 대표적인 유형을 한 문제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이 문제는 중학교 1학년 정도의 난이도인 것 같습니다. 문제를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은지가 집에서 출발한 지 14분 후에 세준이가 은지를 따라 나섰다. 은지는 매분 60m의 속력으로 걷고 세준이는 매분 200m의 속력으로 걸을 때 세준이가 집에서 출발한 지 몇 분 후에 은지를 만나는가 입니다. 일단 여러분들이 문제 상황을 정확하게 파악하셔야 하기 때문에 일단 영상을 정지하고 본인 스스로 문제를 한번 이해해 보시길 부탁드립니다. 자, 일시정지 한번 해주세요. 자, 저는 이제 그럼 바로 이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상황이 무슨 상황인지 이해되시나요? 은지가 먼저 출발합니다. 그죠? 집에서 먼저 출발해요. 그리고 나서 14분 후 세준이가 이제 출발합니다. 그죠? 근데 은지의 속력은 매 분당 60m라는 소리겠죠. 다시 말하면 1분당 60m를 간다라는 소리일 거고요. 세준이는 매분, 다시 말하면 1분당 200m를 간다라는 소리예요. 그죠? 그런데 세준이가 집에서 출발하고 이제 언제 몇 분 후에 은지를 만나는가라는 문제입니다. 이해되시죠? 그럼 이거를 식을 잘 세워야 될 거예요. 활용 문제는 문제를 이해하고 식을 잘 세워야 되는데 저는 일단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은지가 14분을 혼자서 먼저 갔어요. 먼저 감. 그죠? 그러면 14분 동안 이동 거리가 얼마일까요? 14분 동안 이동 거리는 60 곱하기 14분이겠죠? 왜냐면 1분에 60m를 가니까요. 그죠? 그래서 곱하면 0, 6, 4, 24, 840m를 은지가 14분 동안 먼저 간 거예요. 이해되십니까? 자, 그림을 통해서 설명드릴게요. 집입니다. 그런데 은지가 여기 여기 있을 때 이미 840m를 왔고요. 여기서 흐른 시간은 여기는 이미 14분이 흘렀어요. 그죠? 14분이 흘렀어. 그런데 이제 중요한 거, 세준이가 집에서 출발한 지 몇 분 후에 은지를 만나는가 라고 했어요. 몇 분인지 몰라요. 그죠? 몇 분인지 모르기 때문에 x분이라고 하겠습니다. 물론 이거를 1분, 2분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근데 하지만 여러분들이 이제 x분이다 라고 표현을 할 수도 있어야 됩니다. 일단 x분으로 이야기를 먼저 하고 그 다음에 1분, 2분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그죠? 자, 어쨌든 은지는 14분 동안 이미 840m를 갔어요. 그죠? 그리고 나서 이제 x분 동안 몇 미터를 더 갈까요? 몇 미터? 14분 동안은 이만큼을 갔어요. 그죠? 그러면 x분은 이렇게 되는 거죠. 60 곱하기 x. 그래서 60x 미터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x분 동안 이제 은지는, x분 동안 은지는 여기는 이제 60x 미터겠죠. 이해됩니까? 그런데 그 동일한 시간 동안 세준이가 이렇게 뛰어갑니다. 세준이가 이렇게 슝슝슝 하고 뛰어가요. 다다다다다다, 그죠? 근데 흐른 시간은 똑같아요. 얘는 여기가 x분이에요. 뭔가 여기 x분, 여기 x분이 다르다고 해서, 길이가 다르다고 해서 다른 게 아니죠. 흐른 시간은 똑같아요. 그죠? 그러면 x분 동안 세준이, x분 동안 세준이는 몇 미터? 몇 미터 이동? 세준이는 1분당 200m의 속력이니까, 그죠? 200 곱하기 x미터를 이동한 거죠. 200x. 그런데 이 이동 거리가 서로 어때야 될까요? 이동 거리는 200x인데요. 이 이동 거리가 서로 어때야 된다? 같아야 된다라는 거죠. 요 전체적인 이동 거리가 서로 같아야 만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해되시나요? 그래서 840 플러스 60x 플러스는, 플러스가 아니라 는 200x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x를 찾기 위해서 넘어갑니다. 그러면 140x 840. 그래서 0, 0 지워지고 2로 약분되네요. 2, 7에 14, 2는 2, 2, 4, 2로 나눴죠? 2, 4, 8, 2, 2, 4. 7로 또 되네요. 7, 1은 7, 7, 6, 42. 그래서 6분 후에 이제 세준이가 만난다라는 겁니다. 이해되시나요? 자, 방금 제가 이거를 X분이라고 잡았는데 중학교 1학년이라면 이런 말이 조금 힘들어하는 것 같아요. X분 동안 몇 미터를 갔다. 이게 60x미터다. 이런 표현들을 너무 어려워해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적응하셔야 됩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린다는 게 뭐였냐면 1분에 60m를 간다라고 했어요. 그죠? 그럼 2분은 뭐예요? 2분. 2분에는 120m예요. 그죠? 근데 이런 게 어떻게 나왔냐면 60 곱하기 2겠죠? 그죠? 120m. 1분에 60m니까 2분에는 2번. 그러면 3분에는요? 당연히 180m일 거예요. 어떻게 나왔어요? 60에다가 곱하기 3. 이해되죠? 그런데 이게 정해지지 않은 거예요. X분이다. 뭔지 몰라요. 뭔지 모르기 때문에 이걸 표현하는 방법이 60 곱하기 X더라. 다시 말하면 60x 미터다라고 여러분들이 표현하는 거. 이런 거를 이제 수학적으로 표현한다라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이걸 잘해야 돼요. 요거를 좀 잘해야 돼요. 여러분들이 문제를 풀다가 이런 거 많이 봤을 거예요. 뭐 엄마가 X살, 아빠는 엄마보다 2살 더 많다. 그러면 아빠 나이는 X 플러스 2살. 이 살이라고 하니까 이상하네요. 연세인데, 그죠? 어쨌든 이런 식으로 표현하는 것처럼 X분 혹은 뭐 60x 미터 이런 식으로 표현하는 거를 여러분들이 적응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아까 제가 말씀드린다고 했었던 여기가 이제 1분이다 라고 하면 60 곱하기 1인 거예요. 그래서 60m. 그럼 얘는 1분 동안 세준이는 200m를 뛰어왔겠죠. 그러면 세준이가 뛴 지 1분 후에는 200m고요. 세준이는요, 그죠? 그리고 은지는 840, 아이고. 은지는 840 더하기 60 곱하기 1이 될 겁니다. 그죠? 근데 이게 아직은 같지 않아요. 1분 후. 그죠? 2분 후에 은지는 얼마큼 갔을까요? 840m를 이미 뛰었고 60 곱하기 2만큼 가겠죠? 세준이는 200 곱하기 2만큼 뛸 거예요. 다시 말하면 400인데 같지 않아요. 그죠? 그런데 이제 우리가 찾고자 하는 게 뭐다? 얼만진 모르지만 세준이는 200 곱하기 x만큼 뛰었을 거고 은지는 840 플러스 60 곱하기 x만큼 뛰었을 텐데 이게 같게 하는 그 x를 찾겠다라는 마음인 거죠. 식을 세울 때.
아시겠습니까? 어려워요, 사실. 어렵습니다. 어렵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한번 연습장을 펴서 직접 한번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나요? 본인이 직접 해봐야 돼요. 쌤이 이렇게 힌트를 준 거고 이런 식으로 풀더라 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본인이 한번 꼭 해보도록 바라겠습니다. 수고했고요. 시험들, 중학교 1학년 시험 안 보나요? 어쨌든 화이팅 하세요. 다음에 봐요. 바이바이.